안녕하십니까. 이천십구 년 시월 일일 화요일입니다. 오늘 Cofes 동반자 채널에서 이야기해드릴 내용은 필리핀 젓갈도 맛이 좋습니다. 바궁 알라망 편을 이야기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필리핀은 아열대 지방에 속해 있는 나라였기 때문에 콩을 원료로 하는 그런 장류가 발달되지 못했습니다. 금방 상하기 때문에 그렇죠. 그래서 생선을 염장을 하는 그런 음식을 많이 개발을 하고 발달을 시켜왔습니다. 그 중에서 대표적인 게 바궁 알라망, 또한 바궁 이스다, 이렇게 두 가지로 나뉘는데, 바궁 알라망은 새우젓입니다. 우리나라 치면은. 그리고 바궁 이스다는 일반 생선 젓갈이죠. 그 중에서 오늘은 바궁 알라망에 대한 말씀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나라도 가령 외국에서 손님이 온다, 일본 사람이나 미국 사람이 한국에 찾아온다, 이런 경우가 되면은 한국 음식을 대접할 때 주로 불고기, 갈비 이런 쪽으로 먼저 안내를 합니다. 미국 사람이나 일본 사람이 오자마자 홍어회나 멸치젓 뭐 이런 거를 갖다가 먹이지는 않습니다. 당연하죠. 그런데 필리핀도 어 그런 것 같습니다. 제가 필리핀에 산 지가 꽤 오래됐는데, 그런데다가 제가 먹는데 좀 무뎌서 그런지 몰라도 제가 필리핀 장류에 대해서 안 지가 얼마 안 됐습니다. 그런데다가 제가 또 한국에서 살 때는 장류를 아주 좋아했습니다. 특히 멸치젓 박 삭은 거 이런 거 한국 사람들도 잘 안 먹지만 저는 그런 걸 좋아했었습니다. 그리고 남들은 싸구려라고 잘 안 먹던 오징어젓도 좋아했고 조개젓도 좋아했습니다. 특히 어리굴젓 같은 경우는 아주 좋아했죠. 그런데 필리핀에 와서도 필리핀 사람들이 이 망고에다가 뭘 찍어 먹고 뭐 그런 거를 보기는 봤는데 별로 저는 관심이 없었기 때문에 신경을 안 썼죠. 한국에서도 같은 젓갈류라 해도 유명한 동네에서 고급스럽게 만든 거는 아주 맛이 좋고 또 가격도 비싸죠. 그런 식으로 필리핀도 같은 알라망, 뭐 같은 바궁 이런 것도 싸구려는 맛이 없습니다. 냄새가 역하고. 그리고 또 집에서 주부들이 음식 솜씨가 좋아서 그런 걸 가져다가 집에서 이 젓갈류를 만듭니다. 그런 경우는 맛이 좋습니다. 한국도 종갓집에서 만든 그런 장류는 맛이 좋지 않습니까? 필리핀도 그런 것 같습니다. 제가 봤을 때는. 그런데 한국은 장류를 담그면 주로 소금을 위주로 합니다. 그 이유가 고추하고 마늘 이런 것이 한국에 들어온 지가 아주 오래되지 않아서 그렇지 않나 그런 생각을 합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그런데 필리핀은 고추, 마늘 양파 이런 거가 먼저 가미가 됩니다. 그런데다 더운 지방이나 식초가 많이 발달되어 있고 그래서 식초도 가미가 되겠죠, 당연히. 그래서 장을 담그고 장을 요리하고 이런 게 다릅니다. 필리핀에 오래 사시는 한국 아주머니들, 그런 분들 중에서 요리를 잘 하시는 분들은 필리핀에서 젓을 담궈서 드신다고 합니다. 맛이 좋다고 합니다. 그래서 저도 요즘에는 젓갈류를 담그는 법에 대해서 공부를 좀 하고 있는 편인데, 이것이 자리를 잡아가지고 제가 젓갈류를 담글 정도가 되면은, 아, 기대가 되죠, 저도. 그런데 오늘은 필리핀 사람들이 가장 많이 먹는 바궁 알라망, 여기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조금 전에 제가 말씀을 드렸지만 바궁 알라망은 새우젓입니다. 필리핀도 대규모로 그런 거를 만드는 큰 회사가 있습니다. 그런 데서는 큰 통으로 뭐 수백 통씩 이렇게 담궈서 팔죠. 그런데 주 원료는 당연히 새우하고 소금이죠. 그리고 새우도 한국 새우하고 아마 종자가 다를 겁니다. 그러니까 그렇게 염장을 해서 놔두면 삭는 게 빨리 삭을 겁니다, 한국보다. 그러니까 거의 바스러져서 나오죠. 그런데 이런 것들이 브랜드가 좀 있는 것들은 그냥 먹어도 맛이 좋습니다. 한국 새우젓은 그냥 먹으면 짜기만 한데 이 필리핀 새우젓은 짠맛도 있지만 여러 가지 맛이 가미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 젓갈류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 바궁 알라망, 그러니까 브랜드가 좋은 거를 사다가 드시면은 밥도둑이라고 말할 정도는 될 겁니다. 그냥 먹어도. 제 경우는 이 바궁 알라망에다가 아차라, 이 두 가지만 있으면 그냥 밥을 그럭저럭 먹습니다. 그런데 필리핀 시골에서 만들어 가지고 오는 그런 바궁 알라망은 정말 맛있습니다. 왜냐하면 필리핀은 이 고추하고 마늘이 매워요, 아주. 그런데다 코코넛 오일 특유의 향이 있어가지고 그걸 어떻게 이렇게 했는지는 모르지만 그걸 해가지고 그렇게 맛있게 해서 한 병씩 가져오면은 그거 아주 맛있게 먹습니다. 그런데 그거를 한국식으로 한번 만들어 보려고 제가 지금 공부를 하고 있는 것이죠. 한국에서도 새우젓이다, 조개젓이다 이런 걸 사다가 다시 양념을 하지 않습니까? 그런 식으로 바궁 알라망을, 원액이죠, 원액. 그 원료를 사다가 재가공을 하는 거죠. 양념을 하는 거죠. 한국식으로 한번. 필리핀에 오래 사시는 한국 아주머니들께서는 그렇게만 먹을만 해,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제가 특별하게 지금 생각을 하는 것이 필리핀 고추, 파란 고추도 맵습니다. 빨간 고추 작은 거 아주 맵고 마늘도 맵죠. 근데 이제 파도 그렇고 양파도 그렇고 그래서 저는 지금 그 파스타, 그러니까 필리핀 스파게티 중에서 쌍레모라는 상표를 가진 게 있습니다. 그 스파게티 중에서 면발이 가는 그런 스파게티를 사다가 마늘하고 양파, 고추, 파 이 네 가지를 잘게 다져서 기름에 볶아가지고 다음에 그 고추장하고 식초하고 간장하고 잘 그 믹스를 해가지고 스파게티 비빔면을 만들어 먹습니다. 물론 더운 지방이어서 그 네 가지 양념은 양을 좀 많이 하죠. 그래서 그걸 기름에 달달달 볶아가지고 그 다음에 볶은 채로 거기다 고추장과 식초를 넣어서 간장을 넣고 간을 맞춰가지고 나름대로 개발한 스파게티 비빔면을 먹어보면은 정말 맛있습니다. 아마 그런 식으로 필리핀 새우젓을 한국식으로 양념을 해서 만들어서 먹게 되는 날 다시 좋은 영상을 한번 더 올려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또 이 필리핀에서 바궁이스다라는 그런 젓갈이 바로 멸치젓 같은 건데, 이거를 지금 제가 아주 관심 있게 공부를 하고 있습니다. 한국에서 멸치젓을 담글 때는 소금이 많이 들어가는데 필리핀 사람들이 젓을 만드는 걸 보면 한국보다 소금이 덜 들어갑니다. 그러니까 필리핀에서 마른 멸치가 쿰쿰한 냄새가 나는 이유가 뭐냐면은 멸치를 말릴 때 염도 조절이 한국하고 달라서 그렇답니다. 제가 생각하기에는 한국에서 소금을 많이 넣는 이유가 발효가 되었을 때 냄새와 맛 때문에 그런 것이 아닌가, 그런 생각을 주의 깊게 하면서 지금 공부를 하는 것이죠. 한국에서 필리핀에 관광을 오신 분들은 상관이 없지만 필리핀에서 사실 분들은 이 먹거리 부분을 신경을 좀 쓰셔야 됩니다. 이런 염장류 말고 그다음에 소스, 쉽게 말하면 한국으로 좀 고추장 된장이죠. 이게 필리핀식으로 또 발달된 게 있습니다. 이런 것들이 중국 남방식 요리 그런 쪽하고 많이 흡사한데 가장 두드러진 게 고추기름입니다. 고추기름. 고추기름하고 이 고추, 그다음에 마늘 뭐 이런 것들인데 그런 거를 잘 다져가지고 기름에 볶아가지고 또 발효를 시키더라고요. 그러니까 안남미 같이 길쭉한 쌀에다가 그런 쌀을 볶음밥을 만들어 가지고 맛있게 마늘 볶음밥이죠. 그렇게 만들어서 그 장을 넣어서 비벼서 먹는데 정말 맛있더라고요. 오늘 영상은 주로 필리핀에서 오래 사실 분들을 위해서 올려드리는 영상입니다. 그래서 관심을 갖고 한번 공부들을 하셔서 필리핀에서 먹거리를 아주 맛있게 먹는 방법을 한번 생각해 보시길 바라면서 이만 줄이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추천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